신세계 좋아. 취향 확실한 부부 완전히. 떡볶이. 유. 오. 오우, 씨발. 우와, 이거 스티커 멋있다. 범품 있고. 천이 같구나. 사이가 좋다고 했는데. 머리가 없는데.
왜 그거 얘기 안 해줬대?
있나? 어.
에, 와, 미쳤다.
오즈모. <laughs> 화질 좋은 걸로.
예.
<laughs> 여기도 나와, 여기도.
그니까.
차. 어. 아니,
여기가 그 훈련의 흔적이 남, 여기 남은 거잖아요.
<laughs> 완벽한 동계 라이딩. 딱 맞지? 길 좋지 이제?
아,
노랑이 다 바뀌어져가지고 고수들만 쓴다는 쌉고수. 네. <laughs> 빨간크리 땄다고 요즘 빨간크리 땄다는데 파란색은 추워 추워. 어... 까지 안 해. 옆에 돌려봐. 우리 이거 풀레 풀레 카부토 풀레. <laughs> 감성이 생겼다니까 지금. <laughs> 어? 그때 그거 뭐야? 그거 쓰다가 존나 웃기네. 나에요 유튜브. <laughs> 촬영. 야 이거 된다 이제. 이제 버튼 누른 감각이 좀 있다 이제. <laughs> 눌러진 느낌 난다 이제. 아까 안 나더만.
커피로 데핀 그 나라.
우리 일로 가야지. 오늘 장난인가?
단체 좀 열었어요?
아직 안 열었다. 아, 이따 가서 이제 파워 입히는 것만 연구해보면. 사장님 그때 알려준 거 보니까 쉽던데.
하고요, 뭐 할 거 있어요?
그 이제 핸드폰으로 보내기 전에 이, 인코딩을 한번 해.
네. 아, 오즈모에다가
어, 오즈모 자체에서. 아니, 오즈모 자체가 아니라 오즈모 앱에서.
이 점대 라이드였다고?
<laughs> 나 이십 대야 진짜로. 근데 I need you.
항상 힘들긴 해요.
와! 이쁘다. 내장.
예쁘다, 예쁘다. 맞아.
여기서 끝내.
산속은 오히려 다 져버렸네. 그죠?
아래쪽?
네, 이쪽이.
하, 그래 여길 내려가봐야 알아. 이게 단봉 터널을.
아, 근데 이쪽, 이쪽 뒤에만 봐도.
좋은데 오즈모. 설마 뭐 지금 삼천 원 넘겠어 하나에? 삼천 원 너무 못 먹는다.
관광 속도.
어.
저희 광주 터미널 있는데 거기 출발했어요. 응.
어, 추워가지고.
안 될까?
경차도 천오백 안 가.
아, 그래요?
내일 구백이면 사.
<laughs> 진짜 나쁜 놈이었어. 정신 나가네. <laughs>
와. 어? 엄청 강할 거야, 이거 일, 일반, 저, 아, 나 딱 그러니까 비싸지.
맞습니다. 카본이요, 카본.
카본.
네, 카본.
나 낚싯대가, 저, 가마가스대가 낚싯대 하나가 이백팔십만 원짜리. 얼마나 운동이 되겠냐.
가자. 많이 파세요.
수고하세요.
이게 되나? 들어가. 고생했어.
네.